이른바 문재인 때리기의 선봉에 서 있는 안철수 전 대표가 오늘은 다소 과격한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선거 하루 전날 밤에 그 추운 강남역 그 사거리에서 정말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도와줬음에도 불구하고 고맙다는 말은커녕 어, 졌다고 하는 건 그건 인간으로서 도리가 아닙니다. 짐승만도 못한 겁니다. 짐승만도 못한 겁니다.
동물만도 못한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약간 과격한 표현으로 문 대표님을 비판했는데요. 호남 방문에서.
예, 뭐, 뭐 그냥 넘어가죠. 뭐, 예, 또, 또요.
네, 안철수 전 대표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짐승만도 못하다. 상당히 과격한 용어를 사용했는데요.
네.
예.
사실 그게 짐승만도 못하다라는 말은 좀 욕 아닙니까? 우리가 보통 욕인데 오늘 저렇게 부드럽게 또 미소까지 지으시는 그런 어감으로 하시니까 사실 이제 조금 강도는 좀 낮아지긴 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나 이것이 이제 안철수 그 인용 문구에서 짐, 뭐 문재인 짐승만도 못하다 이러면 굉장히 큰 어떤 사실 욕이, 그러니까 비판이죠.
예. 예. 예.
그런데 어, 일단 안철수 캠프 내에서도 아, 이거 너무 센 게 아니냐.
음. 예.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표 측에서 어떻게 나오나 이렇게 좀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 문재인 대표 보시다시피 뭐 대응, 맞대응은 안 했고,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안철수 대표의 반응은 이렇다는 겁니다.
예. 음. 예.
내가 할 말하지 않았느냐.
예.
그러니까 그만큼 안철수 대표가 마음에 담아둔 말이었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런데 사실은 뭐 돌이켜보면 두 분 다 정치력은 빵점이다.
예. 음.
왜냐하면 이것의 발단은 문재인 대표도 회고록에 굳이 그렇게 그, 아, 뭐 안철수 대표가 그때 도와줬어야 되는데 점점점 이런 어떤 내용을 굳이 회고록에 왜 썼으면 또 그걸 또 굳이 책에 쓴 거를 갖고 그렇게 또 뭐 그런 어떤 짐승만도 못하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도 저는 두 분 다 정치력은 좀 더 키워야 된다.
예. 예. <laughs> 예. <laughs> 예. 음. 예. 예.
이런 어떤 아쉬움이 남네요.
그때로 시간을 좀 돌려봐서요. 안 도와준 겁니까? 아니면 문재인 전 대표가 잘못 얘기한 겁니까?
아니죠. 근데 그 말씀은 전 맞는 것 같아요.
예.
안철수 대표 말 중에서 양보한 것 자체가 가장 크게 도와준 거죠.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뭐 여론조사고 뭐가 아무것도 안 하고 도와줬기 때문에 그것을 고맙다고 생각해야 된다고.
예. 예.
이제 그 문재인 대표 측에서 고맙다고 생각했는데 자꾸 그 뒤로 다 그 주위에 문재인 대표의 주위의 분들이 자꾸 책에서 얘기하고 다른 데서 얘기하면서 안철수 의원이 무슨 안 도와준 것처럼 얘기하고 또 미국에 가버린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안철수 의원이 이제 그 또 엊그저께 박지원 대표가 그랬잖아요.
예.
강철수를 넘어서 독철수가 되어라 해서 좀 독한 모습을 보여주라고 했더니 일단 말씀부터 독해지셨는데 좀 부드럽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요즘에 정치 코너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제 입에서도 거친 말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안철수 전 대표가 앙금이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가도요.
아, 예, 예, 예.
이렇게 되면 결국 야권 통합에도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야권 통합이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은 이제 야권 통합은 물 건너 갔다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자, 그 지금까지 야권에서 통합을 하는 이유는 야권이 통합해야만 그 결정적인 여권의 후보를 이길 수 있으니까 야권 통합이 꼭 필요했는데 지금은 거꾸로 문재인 대표와 혹은 안희정 지사 혹은 이재명 지사에 합하면 거의 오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야당과 통합할 절대적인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명분은 그렇게 갔는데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전 대표가 이제 우리가 좀 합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시긴 했어도 그 안에 절박함이 안 보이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이, 올해 이번 선거는 야권 통합이라는 말이 없어지지 않느냐 싶습니다.
예.
근데 안철수 의원의 저 말씀은요, 결국에는 문재인 전 대표가 얘기하는 통합 일절 없다.
예.
특히 문재인 후보하고 단일화는 없다.
음. 예.
그리고 나의 길을 끝까지 가겠다라는 얘기를 표현을 이렇게 예, 그 표현을 하다 보니까는 저렇게 저 강한 톤으로 이렇게 나오신 게 아닌가.
음. 도와줬더니 이렇게 됐다. 이런 얘기겠죠. 예. <laughs> 예.
근데 저 얘기는 바로 절대 문재인 전 대표 측과는 통합 단일화하지 않는다.
음.
그런 메시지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예. 독철수가 되신다고 했는데 말이 아, 앞으로 얼마나 더 거칠어질지는 좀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